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작품은 1868년 마네가 그린 피리 부는 소년입니다. 이 그림은 당시의 초상화들과는 다르게 배경이 없는 스튜디오에서 촬영한 개인 사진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그림 속 모델은 정면을 응시하며 시선을 고정한 채 피리를 불고 있습니다. 인물을 제외하고는 마치 종이를 바른 것처럼 배경을 단순하고 평평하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붉은색과 검은색, 금색을 더해 인물을 생동감 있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 이 그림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오늘은 이 그림을 그린 마네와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 그림을 실제로 보면 무척 큰 크기를 자랑하는데요. 마네는 스페인의 벨라스케스라는 화가의 작품을 보고 반해 그와 유사한 분위기로 작품을 그렸습니다. 즉 초상화에 있을 법한 배경과 풍경을 완전히 없애고 인물만 강조한 것인데요. 이 그림 속의 모델은 당시 프랑스 황제 친위대 곡예단에 소속되어 있던 페피니에르라는 소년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 소년이 이 그림 속 모델이 아니라 이전에 마네가 그렸던 그림인 올랭피아의 모델이었던 빅토린 모랭이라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마네의 대표작인 올랭피아에서는 당시 부르주아 계층의 방탕했던 삶을 여과 없이 나타내고 있는데요. 현재 파리 오르세 박물관에서 국보급 대우를 받고 있는 이 작품은 1538년 티치아노 베첼리오가 그린 작품 우르비노의 비너스를 오마주한 작품으로 올랭피아는 당시 매춘부들이 흔히 사용하던 이름을 그대로 가져온 것입니다. 피리 부는 소년과 올랭피아에서도 마찬가지로 마네의 그림 속 모델들은 유달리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성스러움의 상징인 신 비너스를 풍자한 것도 모자라 파리의 매춘부가 자신들을 응시하는 그림에 기분이 나빴던 사람들은 마네를 향해 욕을 퍼붓거나 우산을 휘둘러 그림을 찢으려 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부르주아 남성들의 모습과 사회상을 그대로 보여준 그림일 뿐인데 무엇이 그들을 그토록 화나게 했을까요? 1866년 마네는 피리 부는 소년을 출품한 살롱전에서 낙선하고 맙니다. 그런데 그때 소설가 에밀 졸라가 그를 옹호하는 글을 신문에 기고하게 됩니다. 누가 뭐래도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은 올해의 낙선작 피리 부는 소년이다. 마네의 그림에는 꾸밈이 없다. 그는 부분에 개의치 않으며 인물에 불필요한 덧칠을 하지 않는다. 그의 그림에는 단단하고 튼튼한 부분들이 완전히 하나로 결합되어 있다. 에밀 졸라는 마네의 그림이 다른 유명 화가들과 함께 루브르 박물관에 나란히 걸려야 한다고 주장하며 최고의 찬사를 보냈습니다. 마네의 그림에는 명암의 단계가 나타나 있지 않고 부드럽기보다는 거친 선에 가까웠습니다. 색의 선명한 대비, 즉흥적인 붓질은 관객들에게 편안함보다는 강렬함을 안겨주었는데 이는 과거에는 볼 수 없던 요소로 마네 그림의 이러한 점을 졸라는 높이 산 것이었죠. 마네는 대중들이 외면하려고 애썼던 그의 작품들을 알아봐준 졸라에 대한 감사와 성의의 표시로 장문의 편지와 함께 그의 초상을 그려주었습니다.
놀랍게도 에밀 졸라가 한 말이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졸라를 위해 마네가 그려준 초상화가 현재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거든요. 살롱전에서 낙선해 마네가 화가를 향한 꿈을 접었더라면, 그리고 에밀 졸라가 마네의 그림을 알아봐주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았겠죠? 오늘은 피리 부는 소년을 그린 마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명화 이야기 어떠셨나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가 되었길 바라며 다음에도 또 만나요. 안녕.
을지로 지식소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